안녕하세요. 셀리나입니다. 오늘은 코바늘로 크리스마스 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동그란 공 모양의 크리스마스 장식이죠. 트리 장식으로 해볼 건데요. 이렇게 좀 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 가방에 매달아줘도 예쁘더라고요. 저희 아이들은 그렇게 일단 벌써 사용하고 있고 트리에도 몇 개 만들어서 걸어놨는데요. 두 가지 색깔로만 배색을 해서 간단하고 예쁘게 이렇게 트리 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같이 만들어 볼 거고요. 원형뜨기로 계속 이렇게 나선형으로 돌면서 뜨기 때문에 경계 부분이 살짝 틀어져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 부분을 수정을 해서 그렇지 않아 보이죠. 그렇지 않게 해서 이렇게 배색으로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같이 만들어 볼 거고요. 저는 다이소 실을 사서 지금 만들었는데요. 다이소 제가 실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딱 있고요. 이렇게 중간중간 반짝이 펄이 들어가 있어서 크리스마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이렇게 세 가지 색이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세 볼로만 가지고 굉장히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서 여러 개 만들어서 집에도 장식 이용하시고 선물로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예쁜 볼을 이번에는 지금 없는 배색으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잘 선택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만들어 볼게요. 네, 화이트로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. 원형뜨기로 뜰 거라서 오른쪽 두 번째 손가락에 살짝 감아주시고 왼쪽에 이렇게 옮겨 잡았습니다. 동그라미 안에 바늘을 넣고요. 실을 걸어서 이렇게 빼주시고 사슬 한 개 올려준 다음에 이제 이 동그라미 안으로 짧은뜨기를 떠볼 거예요. 이 꼬리실과 이 동그라미를 같이 잡아서 떠줄 겁니다. 이 안으로 바늘 넣어서 걸어서 빼주고 살짝 끌어올려서 실 두 개를 한 번에 걸어서 빼주시면, 자, 첫 번째 짧은뜨기가 됐고요. 제가 짧은뜨기를 총 6개 할 거예요. 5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데 바늘 넣고 걸어 빼주고 한 번 더 걸어 빼주고 하나, 둘, 두 개가 됐죠. 자, 세 번째 짧은뜨기, 다음 네 번째, 다섯, 여섯. 자, 6개 짧은뜨기가 됐으면 꼬리실을 쭉 잡아당겨서 동그랗게 만들어주고요.
이렇게 동그랗게 됐을 때 이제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갈 건데요. 마지막 코를 단수링 표시 하나 하고 이어가겠습니다. 마지막에 떴던 코에 표시를 하나 해주고요. 자, 이제 6개의 코를 12개의 코로 두 배수로 늘려야 돼서요. 한 코에 짧은뜨기를 2개씩 떠줄 거거든요. 제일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바늘을 넣었죠. 짧은뜨기를 한 개 떠주시고 방금 떴던 그 자리에 다시 한번 바늘을 넣어서 한 번 더 짧은뜨기 한 코에 2개씩 떠줘서 코수를 총 12개의 코로 늘려줄게요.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넣어서 이렇게 한 코에 2개씩 떠서 마지막 코까지 떠주면 12개로 늘어납니다. 맨 마지막 단수링 표시되어 있는 마지막 코에 2개 하나 뜨고 같은 자리에 하나 더. 자, 이렇게 해서 12개 코로 코를 늘려줬고요. 두 번째 단 끝난 거예요. 다시 마지막 두 번째 단의 마지막 코에 단수링 표시를 하나 해주고요. 세 번째 단으로 올라갈 때는 또다시 6코를 늘려서 18개의 코로 늘려줄 거예요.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다음 두 번째 코 여기에는 짧은뜨기 2개를 해줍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하나, 둘의 규칙으로 코를 늘려주면 18개의 코로 늘어나죠. 지금 이번엔 하나 떠주고요. 이 다음 코 여기에는 2개를 떠주면 코 늘림이 되죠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하나, 둘로 해서 18개로 코를 늘려볼게요. 역시 마지막 단수링 있는 자리는 2개의 코로 코 늘림 해주는 자리예요. 그래서 떠주고 한 번 더. 자, 이렇게 해서 18개의 코로 늘어났습니다. 제가 볼 만드는 사이즈는 좀 작고 귀여운 사이즈인데 더 크게 원하시면 이게 제가 샘플로 지금 만들어 볼 건데요. 더 크게 큰 볼을 원하시면 size up을 하시면 되겠죠. 지금 제가 18개의 코로 늘렸는데요. 얘는 24개의 코로 한 단 더 늘려서 좀 더 크게 떠준 거거든요. 거의 뭐 야구공보다는 조금 작은 그 정도 사이즈가 됐고요. 그런데 저는 좀 더 작은 거라서 더 지금은 코는 늘리지 않고요. 지금 18개의 코로 늘려놓은 상태잖아요. 그래서 세 번째 단까지 떴는데 네 번째 단은 코스 그대로 유지하면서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떠서 한 단만 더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18개의 코로 코스 유지해서 한 단 추가해 주시는 거예요. 마지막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해서 한 단을 더 떠줬습니다. 약간 이렇게 볼록하게 움푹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자, 이제 단수링 빼주시고 컬러를 바꿔줄 거예요. 그래서 실을 조금 당겨서 끊어주겠습니다.
이어줄 거예요. 옆에 코 있죠? 이 코 말고 실 끝난 이 옆에 코 말고 그 다음 코에 이렇게 연결해주고 다시 연결. 네, 이렇게 해서 18개 코가 그대로 유지되게 마무리가 됐거든요. 이렇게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 이제 또 다른 실로, 배색할 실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. 네, 저는 빨간색 실로 이어볼 건데요. 연결할 부분은 아무데나 하셔도 됩니다. 어느 곳에도 상관없으니까 아무 곳에나 이렇게 바늘을 찔러 주시고요. 새로 할 실을 잡아서 걸어서 끌어올렸죠. 이 상태에서요, 바로 옆 코부터 첫 번째 짧은뜨기를 뜰 거예요. 사슬뜨기 하지 않고요. 곧바로 옆 코에 바늘을 찔러 넣고 빠질 수 있으니까 한번 같이 떠보겠습니다. 새로운 실을 걸어 올려서 같이 짧은뜨기. 바로 곧바로 첫 번째 짧은뜨기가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옆 코에도 짧은뜨기. 코에 하나씩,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해서 18개 짧은뜨기 쭉 떠주시면 됩니다. 바꿔진 실로 지금 뜨고 있고요. 이렇게 두 단을 떠줄 거거든요. 코수는 늘리거나 줄이는 거 없이 똑같이 18개의 코 유지해서 한 코에 하나씩 한 바퀴 떠주시면 돼요. 일단 같이 해볼게요. 네, 총 18개의 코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맨 마지막 18번째 코가 처음에 바늘을 찔러 넣었던 여기가 18번째 코가 돼요. 자, 18번째 코가 되는데 혹시 헷갈리실 분들을 위해서 이 마지막 코에도 표시를 할게요. 자, 여기에 마지막 코라는 표시를 해주고 이 상태로 역시 또 한 단을 더 떠줄 거예요. 자, 제일 처음에 곧바로 짧은뜨기 했던 여기부터 떠주시면 되거든요. 여기에 이렇게 바로 이어서 또 다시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서 18개 짧은뜨기 한 단 더 추가합니다. 맨 마지막 18번째 짧은뜨기가 됐으면 또 똑같이 다시 배색을 원래 색으로 돌아가줘야 되기 때문에 단수링도 빼고 실도 끊어서 돗바늘로 이어줄게요. 돗바늘로 연결하는 부분은 역시 여기가 마지막, 그 다음 코, 다음 코 여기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원래 코로 다시 넣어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됐죠. 다시 흰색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흰색으로 돌아가는 것도 똑같은 방법이에요. 아무데나 하시면 돼요. 아무데나 바늘 넣고 실 걸어서 빼주고 걸어준 그 옆에 코부터 짧은뜨기. 역시 18개 짧은뜨기가 되겠죠. 하나, 둘, 셋, 이렇게 쭉 18개 짧은뜨기 하겠습니다. 네, 역시 마지막 코 18번째. 이것도 한 단 더 떠야 되니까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코 단수링 표시해 놓고요. 여기서부터 18개 코 또 한 바퀴만 더, 한 단만 더 떠줄 거예요. 바로 이어져 있는 여기에 곧바로 다시 첫 번째 짧은뜨기 해주고요. 18개 짧은뜨기 해주고 나면 다시 이제 코 줄임을 해줄 겁니다. 일단은 18개 코 또 떠볼게요. 마지막 18번째까지 다 떠줬으면 자, 이제 코를 줄여줄 거거든요. 다시 마지막 코에 표시를 해주고요. 한 코글로 하나씩 코를 줄여줄 겁니다. 일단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떠주시고 그 다음 두 개의 코를 하나로 줄일 거예요. 앞에 코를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 그 다음 코에도 앞에 코만 들어 올려서 같이 떠주시면 코가 줄어듭니다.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코는 그냥 짧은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 두 개의 코를 이렇게 걸어 올려서 한 번에 떠주면서 코 줄임. 다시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코 줄임 걸고 걸어서 한 번에 떠주시면 되고요. 다시 짧은뜨기. 이렇게 6번 반복해 주시면 18개의 코가 12개로 줄어들죠. 다시 떠주시고 줄여줬고요. 이제 마지막이에요. 한 코는 그냥 떠주고 마지막 두 개의 코를 코 줄임을 해줍니다. 네, 다시 단수링은 마지막으로 옮겨주고요. 이제 한 단만 더 떠주면 끝나거든요. 12개의 코를 6개의 코로 줄어드는 줄이기를 6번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완성이 되는데요. 그 전에 일단 솜을 좀 넣어보겠습니다. 솜을 빵빵하게 좀 잘 넣어볼게요. 솜을 많이 넣고 꽉 차게 넣어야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탄탄해지고 흐물흐물하지 않아서 더 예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많은데 싶더라도 이렇게 막 쑤셔서 한번 끝까지 넣어봐 주세요. 그러면 더 공같이 되고 더 예쁜 것 같아요. 자, 꽤 많은 양을 넣었는데 넣다 보면 다 들어갑니다.
그리고 마지막 한 단을 떠주면서 좀 더 다시 감싸주니까요. 이렇게 살짝 눌러가면서 마지막 단은 줄이기만 6번 한다고 했어요. 걸고 걸어서 한 번에 짧은뜨기 하나 했고요. 그 다음 또 걸고 걸어서 두 번째 줄임, 자, 세 번째 코줄임 해줄게요. 세 번째, 다음 넷, 다섯, 마지막 여섯. 네, 이제 다 됐습니다. 마무리만 해볼 건데요. 실을 좀 넉넉하게 해서 일단 좀 끊어볼 거예요. 그리고 돗바늘로 이어보겠습니다. 자, 돗바늘로 이었으면 마지막에 감아줄 거예요. 6개의 코 있잖아요. 6개의 코를 밖에서 하나씩 이렇게 감아 연결해 줍니다. 그 옆에 코도 밖에서 안쪽으로 한 코만, 셋, 넷, 다섯, 여섯. 제가 혹시 몰라서 실을 좀 너무 많이 남겨놨나요? 이렇게 쭉 잡아당겨 주시고 이 가운데 부분으로 실을 연결해서 아무데나 이렇게 나오고, 다시 이 맞은편에 있는 처음 시작했던 이쪽으로 쭉 실을 이동해 주는 거예요. 그리고 다시 같은 자리에 넣어주시고 옆쪽에 어딘가로 이렇게 빼주세요. 이 부분이 고리가 될 거기 때문에 잘 잡아서 이렇게 당겨주시고 한 요 정도면 되겠다 싶은 정도로 길이 고리를 만드시고요. 그 다음에 네, 이 정도 되고 얘를 그냥 옆 코에 살짝 이어서 매듭을 짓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살짝만 매듭 지어주시고요. 가위로 안쪽에 넣어서 실을 숨겨주시면 돼요. 네, 크리스마스 볼 이렇게 다 완성해봤습니다. 너무 예쁘죠? 간단하게 예쁘게 크리스마스 볼 만드셔서 장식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 개 만들어서 쭉 이어서 가랜드처럼 장식을 꾸미셔도 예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예쁜 장식 꼭 만들어 보시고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.